그러니까 저는 시를 쓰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어, 시를 함께 이렇게 생각해보는 이런 시간을 왜 가지려고 하실까, 그런 생각을 저는 또 제 나름대로 또 한번 해봤습니다. 뭐 우리가 일명 뭐 시는 시시한 사람이 쓰는 거다, 뭐 또 시를 읽는 사람도 시시한 사람이 읽는 거다, 뭐 그런 어, 농담들을 하고 그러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이 시를 통해서 어, 오늘은 시를 공부하는 시간은 아니고요. 시를 통해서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비밀들이 있지 않습니까? 인생의 가장 큰 비밀이 뭘까요? 저는 그게 그 문학의 큰 주제하고 똑같습니다. 사랑, 죽음. 사랑 속에는 또 상처와 용서, 또 우리 삶에 죽음이 있으면 삶이 있으니까 삶에서는 어떤 어, 절망과 어떤 고통과 어떤 그런 분노와 상처, 이런 것들이 저는 우리 삶에서 큰 비밀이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그 속에 어, 우리가 어떤 물질도 있겠죠. 그래서 이러한 우리 삶의 어떤 비밀들을 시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다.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온 내 삶의 어떤 모습들을 뭐 오늘 주어진 이 시간 동안만이라도 한번 시를 통해서 생각해 보고 또 한번 이천십이 년을 한번 나름대로 정리해 보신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.